안녕하세요. 계명소장 김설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계명대 동문 아트센터 쪽에서 가깝고 계명대 교수가 가까운 컨디션이 아주 좋은 원룸을 소개하겠습니다. 그 전에 계명대 원룸에 대해서 간단하게 가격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계명대 동문 쪽에는 보증금 300만원에서 500만원, 월세는 40에서 관리비 포함해서 55만원 정도이고요. 계명대 정문 쪽으로는 보증금 200에서 300만원, 월세가 35만원에서 45만원 정도 하고요. 계명대 강창역 쪽으로는 보증금 300에서 500만원, 월세는 40만원에서 55만원, 관리비 포함입니다. 집집마다 컨디션도 다르고 연식도 다르기 때문에 직접 방문하셔서 컨디션도 확인하시고 금액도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원룸은 계명대 동문 쪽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2015년에 준공되었고 주인이 거주하고 있는 원룸입니다. 도배까지 깔끔하게 해놓은 상태라서 컨디션도 확인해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계명대 원룸 단지에는 거주하고 있는 방들도 보실 수 있고요. 또 비어있는 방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학생들이 군대나 휴학 다양한 사유로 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가 가능한 방들도 있습니다. 원하는 조건에 맞는 방들을 제가 꼭 찾아드릴 수 있으니 미리 예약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더 좋은 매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계명소장 김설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